아, 우리 주아 이모 따라 요가해.
으쌰.
으쌰. 이모 다른 것도 해봐요.
앉아서.
와! 아, 주아도 지금 하고 있어? 주아도, 오, 이모요. 요가 중이야. 주아도 다리 쭉 펴고. 아, 잘 따라한다, 우리 주아.
잘한다.
와, 주아 진짜 잘 따라한다. 너 다른 거 할 수 있어요. 와!
어.
그거, 우리 주아도 요가 하거든. 아, 이모가 주아 따라하네.
고양이 자세.